와, 아주 강렬한 레드 립이네요. 립 라인도 그려야죠. 아, 진짜. 내 머리는 맨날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짜증나게. 아, 다 뽑아버리든가 해야지. 음, 가만히 있자. 이러면 될 것 같은데? 연필을 머리에 이렇게 넣고 이마를 따라서 계속 꼬아주세요. 예쁜 무늬가 만들어지는 게 보이시죠? 다 끝나면 머리를 잡고 이렇게 핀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정말 예쁘네요. 화장을 방해하지도 않을 거예요. 멋진데? 벨라, 늦어서 미안. 와, 머리 진짜 예쁘다. 고마워. 너무 배고프다. 주문했어? 사장님. 여름이에요. 그렇다면 제모도 신경 써줘야겠죠? 으, 급하다 급해. 으? 조심 좀 해. 베티? 너 눈썹이... 지금 내 눈썹 다 밀린 거야? 일부러 그런 건 정말 아니야. 알지? 일단 면도기부터 내려놔요, 베티. 아! 제발. 잠깐. 뭐? 이 난장판 안 보여? 잠깐 생각 좀 해보자. 이 숟가락 곡선이 완벽한걸? 이걸로 모양을 잡을 수 있겠어. 선부터 따라 그려보고 이제 속을 채우는 거야. 와, 이거 제대로인데? 눈썹이 사라졌는지도 모를걸? 직접 확인해봐. 어디 보자. 릴리, 너 정말 화장 천재구나. 휴, 겨우 살았네. 완벽하게 따는데. 고무줄이 어디 있지? 여기 분명 있을 텐데. 아, 여기 쓸만한 게 하나도 없네. 오늘 머리를 꼭 닦고 싶은데. 아! 소파 밑에 고무줄이 꼭 한두 개씩 들어가 있더라. 예! 아, 거의 끊어지려고 하잖아. 안 돼. 포기하자. 그냥 밋밋하게 풀고 다녀야지. 알렉스가 나한테 꽃다발을 선물해줬어. 예쁘지? 왜 울어? 무슨 일 있어?
괜찮아. 내가 도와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리본! 이걸로 머리 묶어도 돼. 그리고 이게 고무줄보다 더 예쁠걸? 내가 보여줄게. 얼굴 가까이서 두 가닥을 가져온 후 이렇게 뒤에서 머리를 묶어주세요. 그리고 이런 매듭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두 가닥을 더 가져와 묶어주세요. 매듭에 매달린 끈을 사용해보세요. 하지만 리본은 묶지 마세요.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요. 똑같은 걸 한 번 더 반복해주세요. 네, 다른 매듭에 묶어주시면 돼요. 이번엔 리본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됐네요. 정말 예쁘죠? 볼 수 있게 사진 좀 찍어줄 수 있어? 긴 머리엔 분명 장점이 있다니까요. 이것 봐. 와, 소피아, 정말 예쁘다.
대부분의 여성들에게 메이크업을 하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일일 거예요. 물론 눈썹을 그리기 전까지만요. 괜찮아요, 릴리. 할 수 있어요. 어, 할 수 없을 수도 있고요. 윤곽과 음영 때문에 종종 의도한 것보다 조금 더 강렬한 눈썹이 생기기도 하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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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츄! 이거 찾아 핀셋을 돌려주기 전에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세요. 핀셋의 금속 부분에 연필을 칠하면 눈썹을 보다 쉽게 따라 그릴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 자, 방법을 알려드리죠. 핀셋으로 눈썹 앞머리에서부터 꼬리 부분까지 그려주세요. 끝은 약간 좁게 해주시고요. 브러쉬로 눈썹을 한 방향으로 빗어주세요. 그러면 방금 그린 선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어요. 멋져요. 자, 여기 있어. 오, 그 트릭 나도 써볼래. 가끔은 거울을 잠깐 보는 것만으로도 관리의 필요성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입술이 왜 이렇게 텄지? 으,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 어, 진짜 당황스럽네. 이제 어떡하지? 각질이 달랑달랑 매달려 있잖아? 뜯고 싶진 않은데. 립밤을 바르면 되겠지? 아, 내 입술이 건조한 게 당연하네. 다 쓴 건가? 정말 쉴 틈이 없다니까. 립스틱을 발라볼까? 이것도 다 썼다고? 내 입술에게 희망이란 없나 보군. 아님. 립밤 용기를 비우고 옆에 두세요. 작은 그릇에 코코넛 오일, 바셀린을 섞어주시고 좋아하는 립스틱을 잘라서 넣어주세요.
완벽합니다. 섞은 게 잘 녹으면 빈 립밤 용기에 부어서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냉장고에서 굳히면 됩니다. 안녕, 이따 봐. 나 왔어. 완벽해 보인다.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올바른 쪽으로 제대로 발라야죠. 됐다. 아, 이제 살 것 같다. 와, 완벽해요. 네가 오늘 내 하루를 구해줬어. 아, 비키한테 다시 전화해야겠다.
하루를 준비하는 중인가요? 여기 무슨 찜질방 같아. 환기 좀 해야겠어. 아! 바람이 엄청나잖아? 휴. 하마터면 창문 밖으로 날아갈 뻔했어. 그런 것 같네? 날 왜 그렇게 보는 거야? 이상하긴. 어머! 벨라, 왜 말 안 했어? 머리 손질 방금 마친 건데. 바람 때문이야. 이게 도움이 되려나? 이 작은 솔 좀 봐. 먼저 솔에 헤어스프레이를 뿌립니다. 그런 다음 성가신 잔머리들을 빗어주세요. 스프레이가 잔머리를 고정해줄 거예요. 아, 다시 태어난 것 같아. 머리를 어떻게 그렇게 빨리 고쳤어? 마스카라 솔이 이렇게 유용할 줄 누가 알았겠어? 빨리 수업 시작 전에 셀카 찍자. 음, 라나. 근데 눈이 왜 그래? 응? 눈화장이 왜 이렇게 번졌지? 지금 막 했는데. 오, 이런, 이제 어떻게 하지? 안 돼. 문지르면 더 망가져. 오늘 화장품도 아예 안 가져왔는데. 이 형광펜이라도 써볼까? 왜 진작 이 생각을 못했지? 화장이 번지는 날에는 형광펜의 도움을 받으세요. 몇 번만 칠해주면 번진 자국이 금방 없어져요. 형광펜이면 색깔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좋은 질문이야. 이 형광펜은 사실 내가 조금 개조를 했어. 먼저 따뜻한 물부터 준비하세요. 형광펜 뚜껑을 연 후 심을 빼주세요. 색이 다 빠질 때까지 심이랑 잉크를 물에 담가주세요. 완전히 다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 다음 색이 빠진 잉크통과 심에 메이크업 리무버를 흡수시켜주세요. 이렇게요. 심이랑 잉크통이 완벽히 잠기고 젖으면 다시 형광펜에 꽂아주세요. 뚜껑도 잊지 말고요. 이게 다야.
한번 해볼래? 응, 해볼래. 좋아. 이제 수업 시작한다.
드디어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몇 주 동안 계속 별로 왔었어. 오, 깜빡할 뻔했어요. 어제 내가 들은 엄청난 소문을 알려줄게요. 음, 라나의 끝없는 수다 지옥이 시작된 건가. 잠깐만요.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그러세요. 그럼 그동안에 나도 립스틱이나 다시 발라야겠다. 콤팩트를 꺼내야지. 좋았어. 내 화장이 어떤지 좀 볼까? 데이트 상대가 화장실에 갈 때는 화장을 점검할 좋은 기회죠. 됐다. 블러쉬가 다 지워졌네? 어우, 너무 창백해 보여. 안 돼, 안 돼. 이건 말도 안 되지. 블러쉬를 조금 덧칠하면 훨씬 좋아 보일 거야. 뭐야, 안 가져온 거야? 어, 이제 어떡하지? 볼에 약간의 생기가 필요한데 제품을 갖고 있지 않다면 이 트릭을 시도해보세요. 입술을 바른 후에 종이 냅킨을 립스틱에 묻어나도록 붙여주세요. 립스틱을 볼에 이렇게 대고 눌러주세요. 다른 쪽 볼에도 똑같이 반복하세요. 걱정 마세요. 이런 모습 그대로 두진 않을 거예요. 손가락으로 립스틱을 피부에 잘 문질러주세요. 약간 끈적거리니까 잘 섞으려면 좀 시간이 걸려요. 반대쪽도 잊지 마세요, 라나. 다 됐어요. 우와, 진짜 블러쉬를 사용한 것처럼 보여요. 차이가 보이나요? 아슬아슬했어. 돌아오기 전에 얼른 이걸 치워야지. 왔네요. 오, 저 화장실에 가지 마세요. <laughs> 저 화장실에 있는 거에 비하면 라나의 수다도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네요.